고정으로 일단 조금 더 해요. 고정으로 한 1년은 좀 하고 좀 이제 운전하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 가야 돼.
이, 어서 운전 잘하는데?
응? 아니 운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찌됐건 이게 소통이 이제 뻔하잖아. 센터 가면 어디서 상차하고 어디다 물어보고 저기 입구에다 물어보는 거 다 나오잖아요.
다, 아, 아직도, 뭐, 모를 때 까딱하다고.
처음 오는데도. 음. 네, 그럼 고정으로 편하게 좀 좌회전, 좌회전 하시면서 편하게 일단 1200, 300.
그러니까. 아, 이거는 그지, 편안하지.
네, 이렇게 해. 이렇게 일단 어찌됐건 70대면 끝내야 되잖아요.
내 차 뭐,
그 전에 이거 뽑고 더
어, 언제 그지? 79지? 아이고, 나는 본전 빨리 하고, 아이고, 재뿌리 가지.
이거는 더 이게 지금 지금이니까 그러죠.
아이고.
1년 되면 또 달라.
아,
좌회전 그냥 널널하게 하는데 뭐.
그 사이즈
이거 밥도 잘 갖고 다니. <laughs> 그래도 이제 운전은 잘 하세요. 그럼 사고 났나? 네.
차고, 완전 아니나, 안
지금도 오면서 나무 다 긁고 왔잖아요.
나무야 방법이 없지.
아, 뭐,
그거, 그거, 야.
뭐, 뭐, 저 할 얘기.
뭐 할 얘기 있어. 돈 많이 벌게 하면 되지.
그러니까 편하게 할 거냐. 좀 모르더라도 우회전 뭐 이렇게 좀 하면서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할.
아 지금 지금 저기 어디야.